여기 남자들이 알려주는 미서부 먹킷리스트. 배고픈 당신들에게 추천드리는 맛집. 바로 여기. 슈퍼두퍼 버거를 한입 베어무는 순간 햄버거는 재정의가 된다. 맥비날드 만비터치. 미안해요. 햄버거는 미국인가봐요. 그거는 맛나게 먹네. 바다사자 소리가 들리는 피어 삼십구에서는 조개 스프와 게살 스프를 맛볼 수 있었다.
잘 먹겠.
눈초리로 뺨을 맞은 후 이성을 찾고 드디어 한입 먹어봅니다. 맛이 어때?
바다의 맛이.
나는 이곳에서 항상 생각한다. 아니, 이 돈이면 소주가 몇 병이야? 라 생각했지만 영롱한 계란과 팬케이크, 치즈가 듬뿍 묻은 감자와 여유로운 식사. 음, 완벽해. 이곳에서는 장렬히 까지고 부서지는 새우와 가재, 홍합을 볼 수 있었다. 그녀들은 음식을 주문한 뒤 장갑을 꼈고 식사가 끝나기 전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많은 음식들은 대체 어디로 사라졌을까? 콜라쯤이야 마셔버리면 그만이지라고 생각하고 왔다. 전 세계의 콜라 내가 맛봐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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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뭔 맛이여? 콜라는 역시 검은 콜라. 평소에 샌드위치를 즐겨 먹는 나는 이곳을 지나칠 수가 없었다. 이게 샌드위치야 몽둥이야? 오, 이야. 빵과 참치, 그리고 스팸, 아니 베이컨은 진리다. 들리나 저 경쾌한 김치 소리가. 이모, 고추장 조금만. 팀장님 미안해요. 조금만 참아줘요. 아, 지금 새벽인데 나 너무 힘들어요. 한 입만 제발.
음, 맛있다.
샌드위치가 몽둥이면 핑크 핫도그는 마치 야구 배트 같아요. 오, 내 거 나왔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핫도그를 먹는 걸까? 핫도그가 내 입으로 들어오려는 걸까? 미서부 와서 인앤아웃을 안 먹는 건 무슨 비유로 해야 할지 이제 잘 모르겠어요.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면 먹다가 의심이 될 것 같아요.
실화냐?
여기 남자들이 알려주는 먹킷리스트.
끝.